오늘 저녁은 해동된 뉴욕 스테이크다. 고기는 가져왔지만 양념은 소금밖에 가져오지 않았기에 동료의 시즈닝을 훔쳐서 열심히 스테이크에 뿌린다. 모든 고기 굽기의 시작은 불의 온도에서 시작한다. 나 같은 고수는 후라이팬 위에 기름의 점도만 봐도 대충 온도를 짐작할 수 있다. 이것은 고기 올리기에 딱 좋은 온도이다. 뉴욕 스테이크를 후라이팬에 올린다. 고기를 익히는 동안 다른 냄비에 물을 담아서 끓인다. 토기악에 전기밥솥을 가져오지 않았기 때문에 인스턴트 식품인 미닛 라이스로 간단하게 밥을 만든다. 밥솥으로 지은 밥보다 찰기도 없고 맛은 별로지만 토기악에서 이런 거 저런 거 따지다간 굶어 죽는다. 밥을 넣고 저어주는데 물이 부족해 보인다. 물을 더 넣는다. 고기 굽는 냄새가 딱 뒤집어줘야 할 시간임을 알려준다. 공평하게 앞뒤 모두 구워준다. 앞뒤만 구워주면 고기 옆면이 서운해하기 때문에 세워서 같이 구워준다. 제품명이 미닛 라이스라서 일 분이면 되는 줄 알았더니 끓는 물에 넣고 오 분을 기다리란다. 소비자 센터에 고발해야겠다. 이건 허위 광고다. 고기를 굽다 보니 야채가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간다. 얼른 냉동고에서 브로콜리 한 줌을 꺼내서 후라이팬에 던져 넣는다. 야채 쪼가리 몇 개 던져 넣었을 뿐인데도 뭔가 요리가 있어 보인다. 냉장고에 있는 김치를 꺼내서 그릇에 덜어 놓는다. 총각김치 세 조각을 먹을까 네 조각을 먹을까 잠시 고민하다가 욕심을 내려놓고 세 조각만 먹기로 한다. 앞으로도 토기악에서 지내야 할 날이 많이 남아있다.
모든 음식을 한 접시에 다 때려 담는다. 원래 접시에 세 가지 색깔의 요리가 있으면 뭔가 있어 보이기 마련이다. 밥 위에도 화려하게 후리가케를 뿌리기로 했다. 썸네일로 쓰기 딱 좋은 그림이 나왔다. 음식을 완성하고 뿌듯한 마음을 담아 음식을 한 바퀴 돌아준다. 그리고 책상 위에 자리를 잡고 고기를 먹을 준비를 한다. 역시 고기의 장인답게 열악한 환경에서도 미디움으로 잘 구워냈다. 이제 열심히 먹을 일만 남았는데 칼이 너무 구려서 고기가 썰리지가 않는다. 하지만 몇 초 지나지 않아 다시 이성을 되찾고 나이프에게 사과한 뒤 협력해서 선을 이루기로 한다. 여기서 어차피 안 먹으면 나만 손해다.
음.
고기 맛이 참 좋다. 김치도 한 입 먹으려고 칼질을 하는데 결국엔 또 화가 나버리고 만다. 결국엔 다른 부엌 가위와 새로운 계약을 맺고 협업을 시작한다. 처음에는 가위와의 일이 잘 풀리나 했는데 얘도 일하는 꼴이 시원찮다. 칼날이 무디고 가위가 안 들면 좀 어떤가? 나에게는 건강과 힘이 있다. 강제 절단을 강행한다. 혼자 식탁에 앉아서 밥을 먹다 보니 항상 와이프와 함께하던 우리 집 식탁이 그리워진다. 오늘도 이렇게 생존하기 위해 유튜브를 찍으며 열심히 저녁을 만들어 먹었다. 아직도 이 길고 긴 여정의 터널의 끝이 보이지는 않지만 마지막 밥알까지 한 알 한 알 긁어먹으며 토기악 탈출의 그 순간을 꿈꿔본다. 그리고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을 테이블에 적어본다.